안녕하세요. 택헌쌤과 함께하는 세 번째 세무일반 시간이 돌아왔어요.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세무일반을 선생님과 같이 함께 열심히 해보도록 해요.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우리 모두가 잘 기억하고 있는지 퀴즈를 내도록 할 거예요. 퀴즈를 내도록 할 건데 퀴즈를 맞춘 학생에게는 소정의 상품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학교에서 계약하고 난 후입니다. 자, 선생님이 퀴즈를 낼 건데 그것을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면 맞추는 학생에게는 따로 연락을 주도록 할게요. 자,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는 자, 지난 시간에 우리나라의 조세체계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의 조세체계는 몇 개의 조세체계로 이루어져 있는지 맞춘 학생에게는 선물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세무 일반 시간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떤 것을 배웠죠? 세무의 의의와 뭐 정의 이런 것에 대해서 배웠었죠. 이번 시간에는 세무 일반의 기초 파트에서 세법의 체계와 과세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 중에 공일, 공이 번인 조세법의 기본 원칙, 그리고 과세 요건 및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학습 목표부터 공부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우리 항상 하는 거 있죠? 생각을 열어보는 시간을 갖는 것, 그리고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소단원 일의 조세법의 기본 원칙, 소단원 이의 과세 요건 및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학습 목표에 대해서 읽어볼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스페이스바를 누르거나 아니면 화면에서의 정지 버튼을 눌러서 학습 목표를 한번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조세의 기본 원칙을 요약할 수 있다. 네, 모두 참 잘 읽어주었고 오늘 배울 내용이니까 잘 기억하도록 해요. 두 번째, 세 번째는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학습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생각을 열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를 보면은 그쪽에 세법의 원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라는 것이 있죠. 여기서 보면은 선생님은 세금은 누구나 거둘 수 있는 건가요? 가끔 뉴스에 나오는 자릿세 같은 것도 세금인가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선생님이 아무나 세금을 강제로 거둘 수는 없어요. 세금은 입법부에서 제정한 법률에 의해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만 거둘 수 있는 것으로 자릿세는 세금이 아니에요 라고 선생님이 말을 해주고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세법의 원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자유롭게 생각을 해보고 스페이스바나 화면 정지를 누르고 한번 옆에 노트에 적어보도록 할게요.
다 적어보았나요? 자, 그러면 자유롭게 적어보았을 텐데 지금부터 이것에 대해 선생님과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세 법률주의가 있어요. 자, 조세. 우리가 배웠었죠. 조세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세금을 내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조세들이 법률주의다. 이런 것은 국가는 국회에서 제정한 법률에 의해서만 조세를 부과 징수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은 법률에 의거해서만 납세 의무를 진다는 원칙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세를 낼 때는 법에 의해서만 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불법이다. 라는 것이 바로 조세 법률주의입니다. 대표적으로 헌법 제삼십팔 조, 헌법 제오십구 조가 있습니다. 다음을 보도록 할게요. 자, 조세 법률주의 안에는 과세요건 법정주의가 있어요. 과세요건은 어떤 것이냐? 국가가 조세를 부담하는 조건을 과세요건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따 뒤에서 배우긴 할 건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납세 의무자, 과세 대상, 과세표준, 세율이 있습니다. 먼저 납세 의무자는 어떤 것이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납세 의무자랑 담세자가 있다. 납세 의무자는 세금에 대해서 부여해야 될 세금을, 세금의 돈을 내야 될 사람, 그게 바로 납세 의무자이고, 담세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세금을 내는 사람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죠, 모두. 그렇기 때문에 납세 의무자와 과세 대상이다. 그러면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선생님이 최근에 자동차를 샀어요. 그러면 이 자동차에도 사는데 세금이 붙겠죠. 그런 것이 바로 과세 대상. 예를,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샀다. 그러면 자동차가 과세 대상인 거고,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면서 쓰고 있는 펜이 있죠. 이 펜이 어, 과세 대상이다. 그럼 과세 대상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과세 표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어떤 물건을 구매, 구매해요. 자동차를 구매했을 때 그 자동차의 가격이나 아니 그 자동차의 수량을 바탕으로 표준을 만드는 것이 바로 과세 표준이고, 세율 같은 것은 이 과세 표준에 일정한 비율을 곱해서 세금의 금액을 측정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자동차가 지금 오천만 원짜리예요. 근데 세금을 십 퍼센트 여긴대요. 그러면 거기에서 십 퍼센트가 바로 세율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우리 지금까지 과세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그리고 과세 요건과 조세의 부과 징수 절차를 모두 법률적으로 정해두어야 한다는 원칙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했죠. 조세를 부과할 때는 국회나 어, 그런 곳에서 정한 법에 의해서만 조세를 부과할 수가 있고, 시민들은 그것에 따른 세금을 낼 수가 있다고 이야기했어요. 모두 다 잘 기억해 주길 바래요.
자, 다음으로는 과세요건 명확주의가 있어요. 과세요건 명확주의가 어떤 것이냐? 과세요건을 법률로 정할 때는 그 내용이 명확하고 상세하며 오직 한 가지의 뜻으로 해석하도록 해야 한다는 원칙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전부터 들어봤던 어, 국어 시간에 들어봤던 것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아버지 가 방에 들어가신다. 그거 모두 알고 있죠? 그럼 이게 어떻게 해석돼요? 그쵸, 이중적으로 해석이 되죠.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라는 의미도 되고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라는 의미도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세 요건은 명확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과세의 그 부과하는 조건들이 명확하게 적혀 있어야 한다는 것이 바로 과세 요건 명확주의입니다. 알겠죠? 자, 다음을 보도록 할게요. 소급 과세의 금지. 자, 소급 과세의 금지는 어떤 것이냐? 소급이란 새로운 세법이 만들어지면 시행된 이후에 발생한 사실에 대해서만 적용하고 그 법이 시행되기 전에 완결된 사실에 대해서는 새로운 세법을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원칙이에요. 소급이 어떤 것이냐면 소가 지날 소, 급이 미칠 급이에요. 그래서 지나간 것에 손을 미치면 안 된다 라는 뜻이거든요. 예를 들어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자, 세금 말고 우리가 모임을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모임을 하는데 다달이 이만 원씩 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일 년치 거를 다 냈는데 돈이 모자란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이번 달 거부터는 이만 오천 원씩 내자. 근데 그러면 우리 이전 거는 소급 적용을 해야 되냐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만 원씩 냈으니까 이만 오천 원씩 늘어났죠. 그럼 오천 원에 대해서 각각 달마다 부과를 하는 것이 소급 적용을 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어, 소급 적용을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소급 과세의 금지가 그런 뜻으로 여러분이 해석을 하면 되겠어요. 자, 선생님의 수업 모두 잘 듣고 있죠? 자, 피곤하면 한번 기지개를 한번 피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한번 해보고 다시 수업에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을 보도록 할게요. 조세법의 엄격 해석이 있어요. 이것을 간단히 얘기하면 우리가 조세법을 국회에서 만들잖아요. 그것을 엄격하게 해석해라 이런 말인데 어떤 것이냐? 법조문의 단어와 문장의 의미에 따라 입법권자가 정해놓은 그대로 엄격하게 해석돼야 된다는 원칙이에요. 선생님이 방금 말한 게 맞죠? 국회에서 정한 법에 따라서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 여기에서는 물리해석, 유추해석이 있습니다. 물리해석과 유추해석은 어떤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면 되겠어요.
다음으로는 조세평등주의예요. 자, 세금을 부과를 할 때는 평등해야 한다. 이런 것이 바로 조세평등주의거든요. 자, 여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조세 부담이 담세력에 따라 국민에게 공평하게 나누어져야 한다는 원칙. 아까 선생님이 담세자, 아까 이야기를 했었죠. 저번 시간에 이야기를 했었고, 납세 의무자와 담세자가 있다. 담세자는 실제로 어떤 것이다? 네, 여러분 모두 잘 대답해 주셨어요. 담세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세금을 지급하는 사람, 이런 게 바로 담세자인데, 실제로 지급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게 바로 담세력이에요. 그래서 담세력에 따라 국민에게 공평하게 나누어져야 한다. 그리고 세법의 해석 적용에 있어서 국민을 평등하게 취급하여야 한다. 여기에서는 수평적 조세 정의와 수직적 조세 정의가 있습니다. 수평적 조세 정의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소득에 대해서는 동일한 과세를 부과해야 된다. 그리고 수직적 조세 정의 같은 경우에는 경제력이 큰 사람이 더 많은 조세를 부담한다. 자, 우리가 이런 걸 들어봤을 거예요. 어, 잘 사는 사람들, 일 년의 수익이 오억이 넘는 사람들은 어, 세금을 너무 많이 낸다 라고 하는 걸 들어봤을 거예요. 이런 것이 바로 수직적 조세 정의에 해당이 되고, 수평적 조세 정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죠. 지금 선생님이 선생님인데 다른 선생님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 같은 일을 하고 있죠. 같은 일을 하고 있으면 그것에 따라서 뭐 연차에 따라서는 물론 차이가 날 수 있겠지만, 선생님과 같은 연차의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소득에 대해서는 동일한 과세를 부여해야 한다. 이런 것이 바로 수평적 조세 정의에 해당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의 성실의 원칙이 있어요. 자, 신의, goodwill인데 이건 어떤 것이냐? 자, 우리가 조세를 부과할 때는 우리도 어, 성실하게 조세를 부과를 해야 되고, 나라, 국가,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세금을 부과할 때는 성실하게 부과해서 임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이런 것이 바로 신의 성실의 원칙이에요. 어떤 것이냐? 납세자가 그 의무를 이행하거나 과세관청이 그 직무를 수행할 때에는 신의에 따라 성실하게 하여야 한다는 원칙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해서 과세관청이나 세무직원, 납세자는 신의에 따라 성실하게 과세권을 행사하고 납세 의무를 이해해야 한다는 원칙을 이야기를 합니다. 모두 잘 따라주어서 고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과세 요건 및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까 선생님이 과세 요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국가가 조세를 부과할 수 있는 조건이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조세를 부과할 수 있는 납세 의무의 성립에 필요한 요건이다. 이런 것이 바로 과세 요건이고, 아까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는데 거기에는 납세 의무자, 과세 물건, 과세 표준, 세의 여기 요건이 해당된다. 아까 선생님이 자세하게 예를 들면서 설명을 했었죠. 잘 모르겠는 학생은 다시 한번 뒤로 가기를 통해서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을 다시 들어보면 되겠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설명을 했지만 한 번 더 설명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납세 의무자는 어떤 것이냐? 세법에 따라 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예요. 그럼 아까 전에 선생님이 지금 퀴즈를 내볼게요. 그 담세자는 뭐죠? 네, 모두 참 잘 대답해 주었는데 담세자 같은 경우에는 납세 의무자와 다르게 조세할, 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는 자인데 실제로 그 조세를 납부하는 자가 바로 담세자죠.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을 거예요. 왜 여러, 여러분에게 여러 번 얘기하는지 이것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보면 알겠죠? 그러니까 담세자가 무엇인지 잘 기억하고 있어요. 알겠죠? 자, 과세 물건은 과세 대상이 되는 물건, 행위 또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했었죠. 선생님이 자동차를 샀었는데 그 자동차에 자동차세에 과세 물건이 있다. 이런 것이 바로 과세 물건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과세 표준이 있어요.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었죠. 자동차를 살 때 그 가격이나 수량, 여러분들이 이용하는 지금 이 공부할 때 쓰는 펜도 수량이나 가격에 따라서 표준이 정해진다. 그래서 세율이 여기에서 세액을 산출하기 위하여 과세 표준에 곱하는 비율이다. 그래서 여기 십 퍼센트가 있었잖아요. 아까 전에 이야기를 했었죠. 예를 들어서 차가 오천만 원이었는데 어, 세율이 십 퍼센트다. 그러면 거기서 십 퍼센트가 세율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많은 것을 배워보았는데 모두 선생님의 설명에 잘 따라와 주었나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세무라는 것이. 그래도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해보도록 해요. 알겠죠? 자, 여기서부터 납세 의무의 성립, 확정, 소멸 같은 경우에는 내일, 내일부터 선생님과 또 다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고요. 선생님의 강의 들어줘서 고마워요. 여러분 모두 안녕. 내일 봐요.